예, 그러면 먼저 청구인들께서 발언대로 나오셔서 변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의 모든 상식적인 법조인, 언론인, 학계, 시민단체들이 전례 없이 한 목소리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명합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국민들이 크게 고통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감안했을 때 이런 법안의 처리 시도는 반드시 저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법안이 통과되면 피해를 보는 것은 오직 힘없는 국민들 뿐입니다. 민주공화국에서 검찰의 할 일은 그런 힘없는 국민들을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검찰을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범죄자뿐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 최근 소위 검수완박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여 시행을 앞두고 있어서 국민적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이 법안은 부패한 정치인과 공직자의 처벌을 어렵게 하고 그 과정에서 국민이 보게 될 피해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검찰의 전액이 현실화되면 모든 걸 내걸고 싸우겠습니다. 반드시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상임고문을 지켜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대한민국에서 이런 동기로, 이런 절차로, 이런 내용의 법률이 만들어지는 것을 대한민국 법률이, 어, 대한민국의 헌법이 허용하는 것인지를 국민과 함께 헌법재판 절차에서 진지하게 묻겠습니다.
했다 그래도 뭐 마음대로 할 거니까 복당, 탈당 복당에 관한 얘기는 제가 복당 문제가 마무리될 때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위장 탈당, 회기 쪼개기, 그리고 원안에 없는 수정안 끼워 넣기 등
하실 분이 동의를 해주지 못하니까 이제 회기를 짧게 잘라서 할 수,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등 잘못된
아, 살라미 전술로 가는.
네, 맞습니다.
절차로 국민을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검찰의 본질적인 기능을 훼손해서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잘못된 내용으로 진행된 잘못된 입법이기 때문에 위헌입니다. 어, 저는 대한민국 헌법의 수호자인 헌법재판소가 이건 선을 넘은 것이고 이래서는 안 된다고 단호하게 선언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판 청구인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 한동훈입니다. 이 입법은 잘못된 의도로 잘못된 절차를 통해서 잘못된 내용으로 국민에게 피해 주는 것이므로 위헌입니다.
Goodbye to my enemies, to my enemies. They try to beat me, but I won't surrender.